이런 게 있네 또.
아, 전자 전기.
아, 물속에서 하는 EMS야?
아하.
네.
어머.
이게 완전 신식인데.
뭐 고주파 이런 거야, 고주파?
아니, 전기?
네, 저주파.
저주파. 저주파.
네.
아.
우와, 우와, 오.
어! 어!
오.
어!
오. 느낌 말고 이거는.
아, 어깨 진짜 시원하다.
그지? 우와. 배. 여보, 옆구리 집중 공략해.
우와. 배에 두 개 갖다 붙이고 옆구리 두 개.
아, 저렇게 해서 이제,
어머.
그 팔 하나 몇 개 더 달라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춤추고 나서 이렇게 하니까 진짜 훨씬 더 이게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물도 따뜻하니 되게 좋겠다.
예.
샤워를 처럼.
반신욕하고 저게 동시에 되는 거예요.
아, 아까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아, 금방 같아.
풀어주는구나.
오, 대박.
아니, 근데 오른쪽 어깨가,
어! 어깨 대박.
와, 장난 아니야. 어깨 대박, 복부 대박.
우와.
심진화 씨는 거의 뭐 실신 분위기야. 거의.
아니, 그 운동을 하고 갔더니 이게 쫙 풀리더라고요.
쭉 가라앉죠.
와, 배를 쫙 잡아줘.